국부론은 1776년에 출판된 경제학의 기초를 다진 책으로 아담 스미스는 이 책에서 시장 원리, 노동 분업, 자유무역 등 현대 경제학의 중요한 개념들을 설명했습니다. 이 책은 경제활동의 본질을 탐구하고 국가의 부가 어떻게 창출되는지 설명하며 경제적 자유와 시장의 자율성을 강조합니다. 국부론은 오늘날에도 많은 경제 이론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시장 경제의 자율성, 정부의 역할, 그리고 무역과 경제 성장에 대한 통찰은 현대 정책 결정에서 중요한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노동 분업과 생산성. 노동 분업은 작업을 세분화해 각 개인이 특정 작업에만 집중하는 체제로 이는 생산성을 크게 높이는 방법입니다. 스미스는 핀 제조 공장을 예로 들어 한 사람이 모든 과정을 하는 것보다 각 과정을 전문화한 노동자가 이를 나누는 것이 훨씬 효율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분업은 숙련도를 높이고 시간을 절약하며 기계화 및 기술 개발을 촉진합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상품이 더 낮은 비용으로 생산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적 이점, 생산성 향상. 분업을 통해 생산성이 높아져 더 많은 재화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경제 발전의 가속화로 사회 전체의 부가 증대되어 경제 발전이 가속화됩니다. 더 많은 재화를 사용하고 분업으로 인해 사회가 더 많은 재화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2부 교환과 시장 원리. 사람들은 서로가 필요로 하는 재화를 자발적으로 교환하면서 시장이 형성됩니다. 이러한 교환은 시장에서의 가격 형성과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요와 공급의 관계는 수요가 높고 공급이 낮을 때 가격은 상승하며 반대로 수요가 낮고 공급이 높을 때 가격은 하락합니다. 수요와 공급의 상호작용은 시장의 자율조정 메커니즘을 나타냅니다. 수요와 공급은 가격 결정의 핵심 요소입니다. 시장 가격은 일시적인 수급 상황에 따라 변동하는 가격을 말하며 자연 가격은 장기적으로 생산 비용을 반영한 안정적인 가격을 말합니다. 3부 자본 축적과 경제 성장. 자본은 생산에 투입되는 자원으로 기계, 장비, 자재 등이 포함됩니다. 자본 축적은 경제 성장의 중요한 동력이며 더 많은 자본이 축적될수록 생산성이 향상됩니다. 고정 자본은 기계와 공장처럼 한번 투자되면 장기간 사용되는 자본이고 유동 자본은 임금과 원자재처럼 지속적으로 재투자되는 자본입니다. 이 두 자본의 차이는 경제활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본 축적은 기술 발전을 촉진하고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며 경제 성장을 가속화시킵니다. 자본이 효율적으로 축적되면 경제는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4부 국가 경제 발전의 역사. 역사적으로 농업은 가장 먼저 발전했고 그 후 상업이 이를 뒷받침하며 경제를 발전시켰습니다. 농업과 상업의 발전은 자본 축적과 교역을 통해 국가의 부를 증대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중세시대의 봉건 경제에서 상업 경제로의 전환은 국가 경제 발전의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상업의 성장은 도시와 무역의 발달을 촉진하고 더 많은 부를 창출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스미스는 역사적 사례를 들어 각 나라가 어떻게 경제를 발전시켰는지 설명합니다. 농업에서 상업으로의 전환, 자유무역의 채택 등은 경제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5부 중상주의 비판과 자유무역. 중상주의는 국가의 부를 축적하기 위해 무역을 규제하고 금과 은을 중시하는 정책이었지만 이는 경제성장을 저해하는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스미스는 이를 비판하며 자유무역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자유무역은 국가 간 상호 이익을 가져오며 더 큰 경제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스미스는 각 국가가 자신의 비교 우위에 따라 무역을 하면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보호무역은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무역 장벽을 세우는 정책이지만 이는 장기적으로 경제 성장을 방해하고 소비자에게 높은 비용을 초래합니다. 6부 정부의 역할과 재정정책. 스미스는 국가가 방어, 법치 유지, 공공사업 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시장에 지나치게 개입하지 않아야 하며 시장이 자율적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스미스는 공공 인프라와 같은 사업은 정부가 맡아야 하며 이를 위해 세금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세금은 공정하고 효율적으로 징수되어야 합니다. 스미스는 국가가 지나치게 많은 부채를 지게 되면 경제적 부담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정부가 부채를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결론. 스미스의 이론은 오늘날에도 경제정책의 중요한 지침이 됩니다. 노동분업, 자유무역, 자본 축적 등의 개념은 여전히 경제성장과 발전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부론은 국가의 부가 자유시장과 자본 축적을 통해 어떻게 창출되는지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오늘날의 경제정책은 스미스의 이론을 바탕으로 시장의 자율성을 유지하면서 정부의 적절한 역할을 조화롭게 이끌어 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